이렇게 채우고 갑니다. 예, 하차지 도착했습니다. 눈 날리는 거 보이신가 모르겠네요. <laughs> 세 시인데도 영하 삼 도입니다. 여기 세 시부터 세 시 반까지 아마 휴게 시간이거든요. 좀 기다렸다가 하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날씨가 추워서 연료첨가제, 연료첨가제 하나 넣으려고 하거든요. 뭐 효과가 있다 없다 말도 많지만 하나 넣어서 <laughs> 수분 제거도 좀 하고 할게요. 방금 기름 채우고 왔거든요. 기름 보이시죠? 가득 가득 채워왔습니다. 이거 넣고 수분 제거도 좀 하고 해볼게요. 효과가 없다는 사람도 있고 효과가 있다는 말도 있고, 일단 수분 제거는 되겠죠? 지금 시각은 일곱 시가 다 됐네요. 잠깐 사이에 보이시죠? 눈이 이렇게 또 쌓였습니다. 아유, 눈이 잠깐 그쳤는데 또 올 분위기예요. 저랑 제 뒤에 한 차, 이렇게 두 대 상차 대기하고 있습니다. 아유, 얼른 싣고 갔으면 좋겠네요. 와, 보이시나요? 눈 쌓인 거. <laughs> 야, 진짜 오늘도 눈꽃 세상이네요. 정말. 광주 전남 쪽은 이렇게 눈이 많이, 눈, 눈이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. 지금 한 새벽 두 시 반이거든요. 이게 올해 마지막 눈 오는 걸까요? 미끄러워서 조심히 또 가봐야 될 것 같네요. 눈 와서 기분은 좋은데 미끄러워서 걱정이네요. 아유, 발목까지 푹푹 차네요. <laughs> 아이씨.
오전 일곱 시 할천 글로비스 도착했습니다. 여기 대기줄 쭉 보이시죠? 이렇게 대기줄 쭉 서 있습니다. 아이고 추워라. <laughs> 너무 추워요. 근데 영하 칠 도 보이시죠? 오늘 좀 일찍 와가지고 되게 하거든요. 근데 순번은 오 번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기특아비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. 여기 어제 야상 실어놨던 할천 글로비스 들어왔거든요. 야간 통행료 할인 받으려고 좀 일찍 왔더니 아, 춥네요. <laughs> 눈을, 눈이 많이, 광주쪽에 눈이 많이 쌓여가지고 어, 좀 일찍 출발했습니다. 고속도로 할인도 받고 그러려고 일찍 왔거든요. 근데 그래도 대기 오 번입니다. <laughs> 줄이 쫙 서 있죠. 일단은 좀 뒤에서 누워서 좀 쉬다가 하차로 가볼게요. 또 이거 하차하고, 어, 복귀하는 짐은 잡아놨거든요. 그러니까 하차만 얼른 하면 될 것 같은데 <laughs> 또 언제 끝날지 모르겠네요. 일단 좀 뒤에서 한 삼십 분 잤거든요. 삼십, 삼십 분 정도 잤더니 아, 푹 자버렸네요. 아, 깊이 잠들었네. <laughs> 잠자는 동안 밝아졌죠. 여덟 시 전에 일어나려고 일어났거든요. 아, 한 삼십 분 푹 자버렸네요. <laughs> 괜찮한데요. 하차 완료하고 나왔습니다. 하차지에서 한 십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다시 상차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길이 좀, 가는 길이 좀 안 좋아서 좀 산길, 산 하나를 넘어야 됩니다.
어, 자동차 부품이고요. 한번 가볍습니다. 일단 천천히 상차로 가보겠습니다. 이거 공팔레트 몇 개 싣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, 여기는 눈이 하나도 안 왔나 봐요. 눈 가지고 다니는 차는 저밖에 없어요. 아주 더러워 죽겠네요. <laughs> 아주 더러워 죽겠어요. 차가 세차 좀 해야 되겠네요. 하차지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. 아직 광주 전남 쪽은 눈발이 날리고 있거든요. 큰 길은 다 녹았는데 앞에 보이시죠? 닦아도 닦아도 계속 튀어가지고 이 워셔액을 거의 다 썼거든요. 그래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얼마나 염화칼슘을 뿌리고 있는지 이거 뭐 뿌려도 뿌려도 다 지워지지가 않네요. 하차지 도착했습니다. 하차하고 또 영상 켜보도록 할게요. 길이 미끄러워서 조심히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유, 하차지 도착했는데 바닥이 미끄러워서 들어오느라고 혼났네요. 이런 작은 창고들은 눈 오고 그러면 여기 턱 있죠? 턱이 있어가지고 턱이 있어서 후진으로 들어오기가 되게 힘듭니다. <laughs> 헛돌아요, 바퀴가. 눈이 아직 다 제설이 안 되네요. 하차 잘 하고 나왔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면 도로에는 눈이 아직도 많거든요. 그래서 조그마한 창고 공장이라 이렇게 들어가기가 턱이 있어서 미끌리더라고요. 후진으로 들어가야 돼서 <laughs> 차가 좀 헛바퀴가 돌아가지고 좀 애먹긴 했네요. 차들도 많고. 어쨌든 하차 잘 하고 나왔습니다. 오늘 수요일이라 제가 오늘까지는 야간에 이동하는 일을 좀 잡아가지고 이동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오늘 수요일이기도 하고 또 눈이 많이 와서 그런지 이쪽에 일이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일단 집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각이 두 시 삼십 분이거든요. 일단 집에 들어가서, 어, 야간에 혹시 괜찮은 짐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 추운데 요즘 고생이 많으시죠? 눈이 많이 온 곳은 길도 많이 미끄럽고 합니다. 건강 조심하시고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